오늘도 이 말씀과 찬양과 그리고 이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저희가 이 코로나 시기를 회복해 나가는 단계에서 저희 교회가 이제 특별 기도 주간으로 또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상황을 저희 동기들과 함께 나누는데 저희 동기들의 교회 상황들이 저희보다 굉장히 녹록치 않더라고요. 이 상황에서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매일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는 이 모습이 정말 감사하다. 이것이 가능하구나 우리 교회에서 라고 느끼는 그런 귀한 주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러한 신앙이 오로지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바른 신앙에서 비롯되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가지는 이 참된 믿음, 그 참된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수요 하이델베르크 교리 시간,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 하이델베르크 30주차까지 우리는 신뢰의 수단, 즉 믿음은 어떻게 생기는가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우리가 그냥 내 니 믿는다 이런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로 믿는 바로 그 믿음을 의미하는데요. 지난 65문에서는 이 믿음이 어디에서 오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바른 복음의 설교에서 오고, 두 번째는 성례의 실행, 그러니까 성례에서 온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순서대로 복음의 강설부터 설명을 하지는 않고 복음의 강설을 잠시 놔두고 이 성례에 대한 부분만 지난주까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죠. 기억나시죠? 성례에 뭐가 있었죠? 세례와 성찬 있었죠. 이 세례 성찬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까지 함께 배웠고, 그리고 이제 오늘 함께 살펴볼 이 83문에서 85문, 바로 요 말씀에서 이제 그 첫 번째 부분이었던 복음의 설교에 관한 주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이 순서를 바꾼 이유는 오늘 함께 나눌 이 설교와 권징의 내용이거든요. 오늘 이 83문에서 85문까지의 내용이 이 설교와 권징에 대한 이 내용을 설명하면서 특별히 어떤 표현을 쓰냐면 천국의 두 열쇠라는 표현을 씁니다. 천국의 열쇠. 이 천국의 두 열쇠라는 표현, 이 표현을 먼저 설명하는 것이 바로 이 전주에 있었던 82문에서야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82문에서는 이 경건하지 못한 자가 성찬을 드릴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는데요. 기억나십니까?
네, 질문을 합니다. 질문을 하는데 이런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여 그러한 자들이 생활을 돌이킬 때까지 성찬에서 제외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천국 열쇠가 나오는 곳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 때로 거슬러 올라가서요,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곳을 거닐 때 제자들과 했던 얘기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무엇이라고 고백하죠? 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그 고백을 예수님이 너무나도 만족하십니다. 그 고백에 너무나도 만족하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게 복이 있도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9절에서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기서도 이 천국의 열쇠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쇠를 생각해 볼 때 사실 이 열쇠는 어떤 상징적인 어떤 권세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열쇠는 들어가려는 그곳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누구에게 아파트를 선물로 준다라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근데 아파트를 주는데 아파트를 포장해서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파트를 포장해서 줄 수 없지만 이 아파트를 주기 위해서 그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를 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열쇠를 받은 사람은 비록 아파트를 통째로 받진 않지만 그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실제적인 소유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염두하고 예수님 말씀을 이해를 하면 이 천국 열쇠는 이 천국을 열고 닫는 굉장한 권세를 가진 것인데, 이것을 지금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베드로에게, 남에게 이제 전달해 주겠다라는 말씀을 이 마태복음 말씀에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하면 그 열쇠를 누가 맡았냐라는 것입니다. 물론 말씀에서는 내가 이 열쇠를, 천국 열쇠를 네게 주겠다라고 말을 하셨지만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라는 것이죠.
과거 로마 카톨릭이나 동방교회 혹은 성공회는 이것을 그냥 이 말씀에 나오는 그대로 베드로가 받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권세는 오직 베드로에게 있고 그 베드로의 정통을 따르는 자가 그 권세를 계속 이어받는다. 그래서 교황이 그 베드로의 그 권세를 이어받은 교황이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거기서 뭐 면벌부가 생기고 막 했던 그런 개념들이 생기는 거였거든요. 근데 우리들, 이 개혁 교회를 이렇게 지향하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베드로를 통하여 약속하셨던 그 교회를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를 통하여 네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열쇠가 베드로 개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교회 위에 주어졌다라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즉, 이 천국 열쇠는 개인에게 주어져서 어떤 개인이 휘두르는 어떤 권세와 능력의 에너지, 힘이 아니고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이 바로 교회에 주어졌으며 교회가 그 열쇠를 가지고 그 권한을 대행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두 가지 천국 열쇠의 내용을 배우기 전에 먼저 그 교회에 주어진 그 권위, 그것이 바로 천국의 열쇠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열쇠라는 것은 어떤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천국의 열쇠라는 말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이구나. 천국 문을 열고 닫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이 바로 천국 열쇠구나. 근데 이것을 이제 예수님이 가지고 있지 않고 누구에게 전달한다고 하네. 처음은 베드로지만 그 베드로에 위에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에 이 열쇠, 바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권세가 이제 교회에게 주어졌구나. 즉, 이 권세를 교회에게 맡기셔서 이 교회가 그 권세를, 그 권한을 대행하여 권위를 가지고 이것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교회 밖에 천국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뭐 그런 부분의 표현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되었다면 이제 오늘 본문 이 83문에 와서 이 천국의 열쇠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이것을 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83문 문제와 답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천국의 열쇠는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거룩한 복음의 강설과 교회의 권징인데 이 두 가지를 통하여 믿는 자에게는 천국이 열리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닫힙니다.
83문 이 답에서 천국의 열쇠는 두 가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고 닫는 이 열쇠의 기본적인 그 기능대로 믿는 자에게는 천국이 열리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닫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열고 들어올 때 사용하는 열쇠가 바로 복음의 강설이며, 내보내고 닫을 때 사용하는 문이, 그 열쇠가 바로 교회의 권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84문과 85문에서 각각의 열쇠에 대한 설명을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합니다. 한번 질문만 한번 볼까요? 84문, 85문 같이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84문과 85문. 자, 84문과 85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복음의 강설을 통하여 어떻게 천국이 열리고 닫힙니까? 85문. 교회의 권징을 통하여 어떻게 천국이 닫히고 열립니까? 언뜻 보면 두 질문이 동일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자세히 찬찬히 한번 보면 약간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는데 혹시 차이점을 발견하셨습니까? 예, 성도님들 짱. 예. 84문에서는 열리고 닫힘을 말하고 있죠. 그리고 85문에서는 닫히고 열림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강설이라는 열쇠를 사용하여서 문을 열고 들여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의 권징이라는 열쇠를 사용하여 내보내고 닫는 것인 거죠. 그리고 다시 열어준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85문에서 닫히고 열린다는 표현을 통해서 권징으로 하나님 나라 밖에 두고 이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의 모습을 돌이키면 다시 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이 표현을 보면 권징은 쫓아내기 위하여 있는 어떤 벌로서의 징계로서의 개념이 아니라 다시 열어주기 위한, 이 사람에게 회개를 이끌어내기 위한 하나의 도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략하게 각 열쇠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답이 굉장히 깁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84문 먼저 문제를 읽겠습니다. 거룩한 복음의 강설을 통하여 어떻게 천국이 열리고 닫힙니까? 우리 함께 천천히 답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참으로 그들의 모든 죄를 사하신다는 사실이 신자들 전체나 개개인에게 선포되고 공적으로 증언될 때 천국이 열립니다. 반대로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한 하나님의 진노와 영원한 정죄가 그들 위에 머문다는 사실이 모든 믿지 않는 자와 외식하는 자에게 선포되고 공적으로 증언될 때 천국이 닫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와 장차올 세상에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열쇠는 우리가 함께 읽었듯이 이 복음의 강설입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복음의 열쇠를 맡긴 곳이 바로 이 교회라는 점에 근거할 때에 이 복음의 강설은 아무 때만 막 선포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바로 이 교회에서 선포되는 복음의 선포만이 바로 그 복음의 강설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건물이 아무리 교회 건물이라 하더라도 그 건물에서 복음 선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곳에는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 복음 선포, 복음의 강설이 첫 번째 천국의 열쇠인 것입니다. 천국의 문은 그냥 강설이 아니라 이 말씀에서 계속 말하고 있는 복음이 선포될 때, 바로 이 복음의 강설이 되었을 때야 비로소 천국이 열리게 됩니다. 특별히 84문 답에 보면 복음이 선포되고 공적으로 증언될 때 천국이 열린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찬찬히 보면 이 복음의 강설이 공적으로 증언될 때라는 표현이 계속 나옵니다. 이 말은 한번 이 천국의 문이, 이 열쇠로 천국의 문이 열리고 나면 그 문이 계속해서 그냥 쭉 열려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우리 앞에 천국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참된 믿음으로 이 복음의 약속을 받아들일 때마다 그 천국 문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거룩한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은 그저 듣기 좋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문장의 표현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매 그 하나님의 복음을 들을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마음으로 고백할 때마다 천국 문이 열리기 때문에 그때마다 내가 하나님과 이 거룩한 교제를 나눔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매번 매번 매 순간 매 순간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의 사랑의 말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복음의 강설을 듣고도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 아래에 놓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에는 대기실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여기 문이 있으니까, 문이라고는 개념을 썼으니까, 문이 있으니까 오늘 한번 들어보고 믿을만 하면 내가 요 문 한번 열고 들어가고, 오늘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러면 내가 다음 주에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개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것은 잘못된 개념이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개념에서는 대기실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이죠. 문이 있으면 열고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한번 들어가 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나는 대기실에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그 문 밖에 있는 것이죠. 그 문 밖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하는 그 진노 아래에 있는 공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들었고 우리에게 말씀 선포가 되었을 때 재빨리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취하느냐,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의 선포에 따라서 이 세상에서와 그리고 이후에 앞으로 장차 올 세상에서 심판하실 내용이 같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순간의 선택이 우리의 영원을 좌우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집중하여 들어야 되며 더욱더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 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바른 강설이 선포될 때 바로 그때 그 말씀을 잘 믿음으로써 천국 문을 열고 영원한 생명을 매 순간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열쇠, 교회의 권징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85문입니다. 85문 띄워주세요. 85문입니다. 교회의 권징을 통하여 어떻게 천국이 닫히고 열립니까? 답도 굉장히 깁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인의 이름을 가진 자가 교리나 생활에서 그리스도인답지 않을 경우 먼저 형제로서 거듭 권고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오류나 악행에서 돌이키기를 거부한다면 그 사실을 교회, 곧 치리회에 보고해야 합니다. 그들이 교회 권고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으면 성례에 참여함을 금하여 성도의 사귐 밖에 두어야 하며 하나님께서도 친히 그들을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제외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참으로 돌이키기를 약속하고 증명한다면 그들을 그리스도의 지체와 교회의 회원으로 다시 받아들입니다. 네.
우리가 함께 읽었듯이 두 번째 천국의 열쇠는 교회의 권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31주차의 포인트가 바로 이 두 번째 열쇠인 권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복음의 강설보다 더 중요하다, 뭐 중요하지 않다 이런 문제를 떠나서 우리는 복음의 강설이 중요한지는 다 알고 동의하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의 권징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지 않나 하는 것이죠. 이 권징이라는 단어 자체 이 어감이 별로 좋지 않아서, 징자가 들어가서 어감이 별로 좋지 않아서 조금 받아들이기 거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하지만 이 개혁교회를 지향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권징은 설교와 동일하게, 설교와 함께 참된 교회의 중요한 두 표지로 제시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권징이 바르게 시행되지 않는 교회는 그 교회를 참 교회라고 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권징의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요? 권징. 제가 사전을 보니까 이 권징은 권선징악의 준말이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권선징악의 뜻이 무엇인가요? 선한 것을 권하고 악한 것을 금한다. 즉 선과 악의 내용이 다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뭐 벌한다라는 내용이 아니라 선한 것은 권하고 악한 것은 금한다. 즉 이 뜻만을 보면 중립적인 의미입니다. 근데 우리는 권징이라 하면 뭐 혼내고 벌하고 뭐 이런 걸 생각하니까 권징을 달가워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권징이란 그 단어 자체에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권징이란 말씀으로 가르치고 그리고 그 말씀의 가르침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책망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르침에는 반드시 책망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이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을 보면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여기서도 나오죠. 교훈 다음에 바로 나오는 단어가 책망입니다. 지도하는 것이죠. 그래도 실제로 제자라는 단어와 책망이라는 단어의 어근이 동일합니다. 즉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 단계까지로 간 그 제자들의 그 단어와 그리고 그 제자들이 거기까지 가게끔 책망하고 지도하는 그 책망하다의 단어의 어근이 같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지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으로까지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권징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째는 이 권징은 아무한테나 시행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에게만 시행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에게만 시행되는 것이 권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실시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말씀에 근거해서 교회의 교리나 혹은 그 성도의 생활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고, 문제가 있다면 마태복음 18장 말씀에 따라 단계별로 권징을 실시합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아멘. 먼저 성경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개인적으로 권고를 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 명이 가서 다시 권고를 하고, 그래도 안 되면 교회 치리회, 당회에 보고를 하고, 그래도 수정되지 않으면 그 교회는 이 사람을 성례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고 결국에는 이 성도의 사귐 밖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출교라고 하죠. 말이 출교지 뭐 쫓아내는 거 아니냐, 뭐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쫓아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는 교회가 불경건한 자들을 우리의 공동체 밖에, 즉 성도 밖에 둠으로써 앞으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하나님 나라 밖에 두실 것이다 라는 것을 경고하는 경고 차원의 조치인 것입니다. 교회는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알려주고, 그리고 권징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을 체험케 함으로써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 권징을 통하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그 복음의 강설을 가볍게 듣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에 권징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복음을 듣고도 마음대로 살고, 그리고 그 마음대로 사는 성도들을 교회는 방관만 하고 있고 방치하고, 그렇게 무늬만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그 교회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다라고 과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도 그 교회 안에서 선포되는 복음의 말씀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배우고 나누고 성도의 교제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우리 모두 어느 정도의 고수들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에 비해서 이 권징의 기능은 다소 부족한 것이 현실이 아닌가 걱정되기도 합니다. 저희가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인 이 에베소서, 우리가 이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눌 때 특별히 이 5장은 빛의 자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빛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나눔은 굉장히 잘합니다. 저희 신대원에서도 학생들끼리, 동기들끼리 이 5장을 가지고 함께 묵상을 하게 되면 빛의 자녀들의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이제 과거에는 어둠의 자녀들이었지만 이제 빛의 자녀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떻게 살자, 어떻게 살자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대부분이었죠. 포인트가 그쪽으로 치우쳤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다른 부분들은 다 다루면서 정작 제일 중요한 11절에는 별 비중을 두지 않는다라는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교회다움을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이제 새롭게 된 빛의 자녀의 조건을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권고하는 것이 바로 이 책망하라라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예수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빛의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우린 서로 재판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재판은 처벌이 목적이지만 권징은 앞서 말했듯 회개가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사랑한다면 필요에 따라서 서로를 책망하고 회개케 해야 될 필요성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혜의 말씀인 잠언 27장 5절에 보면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면책은 용서해준다는 뜻의 면책이 아니라 드러내어 책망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드러내어 책망하는 것이 마음으로 하는 사랑보다 훨씬 낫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는 사랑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피로 사신 이 교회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마치 죽음과 같은 공포로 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 혼자 잘 살고 나 혼자 천국 가는 게 아니고, 또 좋은 게 좋은 거라 내 옆에 지체가 잘못된 것이 잘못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을 방임하고 무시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천국 가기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권징하고 올바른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모든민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